오, 미니 쫀득하네! 오늘은 시작 전에 패드 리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칸나라는 제품이건 이쁘죠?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확실히 슬라이딩 하긴 합니다. 좀 많이 슬라이딩 한 걸 좋아한다 하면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지금 이 제품을 쓰고 있긴 합니다. 다른 거보다 패드가 예쁘잖아. 써본 패드 중에 제일 미끄러워 이게. 습기도 잘 안 먹는다. 오, 좋은데요? 그 습기 먹은 기억이 없었어가지고 부스 안에서 한다 해도. 마스터 제품이고요. 일러스트는 칸나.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게 안 미끌려요. 딱 선 끈적끈적거려. 약간 까끌까끌한 느낌이 있네요, 이거는. 오, 야, 이거 좋은데? 야, 이거 맛있는데? 난 패드를 뭘 써야 할지 고민된다 하면 얘 괜찮은 것 같아. 이 보통 패드라는 게 새로 쓰면 적응을 좀 해야 되는데 얘는 딱히 그런 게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얘 쓰고 싶은데 나. 마스터보다 좀 좋은데? 오, 존나 쫀득한데 이거? 그냥 얘로 갈아탈까? 자, 얘는 넥스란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한번 이거 써봐야겠다. 요 제품인데 슬라이딩 패드. 와, 얘도 느낌 좋네요. 그러니까 보면은 원래 쓰던 마스터가 이 엄청 슬라이딩이거든요. 확실히 핫하니 바로 나는 모습. 많이 슬라이딩 하다 보니까 쓰던 거예요. 기본적으로 슬라이딩 패드들은 다 조금씩 써서 갈아놔야 돼. 일단 전혀 뭐 걸리는 거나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고, 까끌거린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뭐 부드럽게 잘 움직이네.
와씨, 너무 빠른데? 일러스트가 있는 것들은 대부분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 패드 끝부분 마감 처리가 잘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막 거슬리고 하는 애들. 근데 요거는 이제 보시면 모든 패드가 이렇게 끝에 이렇게 마감 처리가 잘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느낌이 다른 것도 아니에요. 걸리거나 그런 느낌도 없어. 지금 이 넥스라는 제품 방금 받아서 써봤는데 오늘 얘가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그래서 이제 얘를 좀 써보려고요. 근데 좀 아쉽긴 해, 일러스트 없어갖고. 그리고 제가 원래 쓰던 거는 요겁니다. 마스터라는 제품이고요. 요거는 슬라이딩, 얘도 슬라이딩, 드리즐, 드리즐, 슬라이딩. 요거는 이제 제가 계속 쓰던 슬라이딩 마스터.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마스터보다 드리즐이 더 슬라이딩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마스터랑 드리즐 두 개 받았을 때는 드리즐이 너무 더 슬라이딩한 느낌이라 마스터를 썼고요. 마스터로 계속 잘 쓰고 있었습니다. 밸런스는 지금 갖고 있는 것 중에 이거 그나마 넥스? 요거 요 넥스가 밸런스형 좀 꺼끌거리는 느낌도 있지만 요게 밸런스형인 것 같고, 내가 제일 지금 받아서 제일 오래 썼던 거 마스터. 여기 적혀있는 걸로만 보면은 드리즐이 더 슬라이딩 하지 않고 마스터가 더 슬라이딩. 근데 뭔가 내 체감은 그냥 마스터보다 드리즐이 더 미끄러운 느낌이었어가지고. 얘는 근데 그게 좋네. 이거 습기를 안 먹어. 접지력 지립니다. 고정해놓으면 안 움직이네. 근데 아이 백시가 진짜 습기를 좀 많이 먹긴 해요. 일단 지금 느낌으로는 세나랑 넥스 이 두 개가 지금 느낌적으로는 제일 괜찮은 것 같고, 전체적으로 접지력 좋고 마감 처리 잘 된 거, 이 걸리는 게 없어. 끝에 보면 무난무난하고 뭐 거기서 거기다 하면 일러스트 이쁜 거 쓰는 게 좋죠. 근데 다 이쁜 것 같아. 뭐 하나 빠짐없이. 가장 좋은 장점이 뭐냐면 싸요, 패드가. 얘는 드리즐 제품. 수치상으로는 마스터가 제일 슬라이딩하고 그 다음 슬라이딩. 전체적으로 느낌 괜찮은 거는 그냥 무난한 건 넥스 같은데? 그 다음에는 드리즐보단 마스터가 나은 것 같아 난. GSR SE랑 비슷한 계열을 찾으신다면 마스터나 드리즐 이거 두 개. 저는 개인적으로 마스터가 좀 더 SE랑 비슷한 계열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SE를 이거 마스터를 받자마자 쭉 오래 써온 것 같아요. 110 PA랑 비슷한 거요? 그것도 110 PA도 마스터?
원래 제가 패드를 광고를 좀 받았었는데 안 했어요 계속. 근데 얘는 딱 쓰고 얘 계속 쓸 것 같은 느낌 나서 한 거거든요. 원래 제가 패드를 막 이것저것 다 써보고 싶어서 안 받았는데, 근데 슬라이딩 한 패드들의 대부분의 단점은 그거거든요. 내구성이 별로 안 좋아요. 보통은 다 그래요. 근데 이 마스터는 아직까진 모르겠네. 그래서 추천하자면 마스터나 넥스 이 두 개. 브레이킹 쪽은 제가 솔직히 말하면 안 써봐서 모르고요. 사람들 말로는 클라우드 라인이 좋은 것 같아요. 뛰어온다 이거 1번. 씨발 걸어붙였네.
다른 팀이야, 다른 팀?
GMR 족쓰레기긴 한데 지금.
있어?
형 2명 잡으러 갈게요. 총 먹고.
강남 추억의 장소구만. 추장입니다. 추장. 고추장.
강남엔 어떤 추억이 있으셨죠?
없긴 하네요. 제 추억은 3번에 있어가지고 제가 잘했던 곳은 다 3번이에요.
제 추억은 이노닉스님 집입니다.
네? 아야.
거기서 뭐 하셨는데요?
거기서 집 두 개를 파밍 다 하면 이제 피오가 나 올라가야 되니까 템 먼저 주라. 내 거 싹 다 뺏겨서 바로 앞집 먹을 때쯤 출발해 출발해 가야 돼.
<laughs>
가야 돼 가야 돼.
정영씨, 꿀집 먹는 거는 괜찮죠.
홀리.
저 같은 경우에 수배형 3번 먹고 <laughs> 올라가죠.
아니 먹고 뺏긴다니깐요.
뺏길 수도 있죠. 저는 파밍할 게 없어요 그냥.
적어도 좋은 거 나오면 그때는 그거는 쓰러질 거잖아요.
헤헤.
전판 죽은 용노닉스입니다.
오.
죽인 사람 닉네임이 이노닉스라서 놀랬네요.
박자 그냥
항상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죽여버리자 어떤데?
응원합니다.
형거 차 없네?
죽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온 거 잡았어? 아이고 100개 통금에 감사합니다 형님.
Let's go.
고맙습니다. 이거 뭐 옥상은 없다. 아 끝에 있다. 끝에 1번 쪽.
나오고 먹어.
어디까지 딜 많이 넣을 수 있을까?
창고잖아.
창고
창고 3집하고 뒤에만 이제 방방방방. 뭔 말인지 정확히 기억나지?
빵빵빵빵.
응. 그냥 3집에서 창고에 사람 있다 했는데
차가 근데 많이 박혀있는데?
엎드려 싸운다 이 새끼.
포탑 해줄게.
야, 오른쪽에 둘 나와 있다.
엎드려 싸를 처하고 있어.
아이고 돌렸다. 미안.
이 자리야.
어이 씨발.
바로 붙여 형. 형 왜 안
돌기절.
아니 씨발 치고가 안 돼.
붙여?
아 빵땡이 왜 치고 안 돼?
창고 안에 필이야 형.
밖에 나와 있어. 내 정면.
나와있다.
<laughs> 하하하 하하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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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휴 정현씨 많이 놀라셨겠는데? 어이구. 살아요? 멘트만 줘봐요.
저 죽어요. 아니 씨발 이번 집에 풀코드가 있네요?
그 칩 챙겨도 죽어요?
아, 나
칩은 챙길 수 있어요?
집 이따 챙겨야 돼요. 지금 못 챙겨요.
아 허우 벌판이에요?
3번 집 없잖아.
오 3번 집에 있대.
아니요, 3번 집에 풀코드예요. 아, 어.
3번. 2층 집에 풀 스쿼드 말한 거 아니야?
1층 집에도 하나 있다. 1번.
2번 집? 2번 집 내가 눕힐 수 있을 듯? 어그로 끌어주면?
2번 집? 1번 집?
돌기절이다?
아, 그
와, 잘 쐈다.
나이스. 2층 집 라스트. 2층 집 라스트.
3번에 폭 까줄게.
가까운 방 꺾어놨어. 가까운
원방 들었어, 원방.
가까운
밖으로 가줄게.
나이스. 내 시체 2번.
아야.
노란 미안해.
집 터트린다 그냥.
아 미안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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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오?
나 시체 안 뜬다. 어! 어! 뭐야?
베리 기절.
4페라 피 채우고 해야 돼.
이거 워키플로우 전판에도 있었는데 왜 또 있냐 이거. 3번에 사람 들어왔다.
하루 종일 뒤에만 써야지 이제.
어.
저기
형님 비호만이죠 형님. 만약에 그 살아나서 오는 건 포함 안 되죠.
우각 봐라.
아 상관없어. 이거 블루칩으로 살아난 것도 죽여도 돼. 팀킬 가능해. 야, 나 포함 2명 더 살아나는데?
제발.
하늘 봐봐봐.
응?
제티 떼었으면 내가 너밖에 없는데요, 정영씨?
정해 잡아 되는 거야?
안 된대.
그 형이 진짜 안 되겠다. 이거 싸야겠다 그냥 진짜로.
아, 안 된대. 안 된대.
아니 왜 거짓말, 어? 아! 아!
아 착각했어. 아 미안.
아! 그 거짓말을 그냥.
아!
와.
<laughs> 끊었었다 일부러.
<laughs> 솔직히 말이야.
으짜.
뒤졌다. 이번 판 딜 빡세게 넣어봅니다.
와, DMR 진짜 약해졌다. 드라마 개대라 개대하네.
그니까 존나 못 쏘는데.
야, 저 개집 애들이 진짜 개잘 대주고 저거.
In circle 개빡이네. 차 돌리는 거 조심해. 3번.
내가 하나 더 있어.
잡지 말라고!
뻥커야 놀자.
니 어를 찾아서. 니모.
야, 팅이 형. 여기는 못 받아주는 그룹이야. 형, 배제당한다. 배제대학교.
그게 무슨 말이지?
3번 기절 할래 말래?
아, 천천히 하자, 지금. 아, 뒤 봐봐!
아, 나 못 잡겠는데?
냅둬봐!
알았어.
이거 살리러 잡아보게.
어, 씨발! 나 죽냐! 저기요, 나 살려와야 된다!
당연히 살려야지.
뭐야, 킬 떴는데?
진짜 나 기절이야?
엔터북이죠, 엔터북이죠.
럭키 킹!
아, 나 1번 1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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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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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3번 그대로 있어? 아, 4번?
정혁씨 뒤에서 마주쳤는데?
아, 뭐야, 하나 더 있네? 2번. 나오면 살아? 괜찮아, 괜찮아.
씨발 뭐예요?
오면 무조건 살아.
4번 히트 쳐놨어.
연막 피면서 오면 돼.
경박이라 많이 아플 텐데.
노란 애.
씨발.
뭘 왜 걸어가, 병신아. 차 타고 가면 되지.
우리 좀 안돼 안돼 오면 안돼 쓰대요. 이거 안돼
왜?
찾았어.
안돼. 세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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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웠어.
야, 4번 쪽에 찾았어.
다 in으로 뛴다 형. 왼쪽 다 in으로 뛴다 이거. 1번 쪽.
왜 도망가야 돼?
와 이걸 살려? 살려?
아, 역시 커버해줘.
와 이걸 살려?
하나 그지.
형 왔다, 정영아.
<laughs> 나 인정. 나 인정할게 씨발. <laughs> 나 이따 저 단반 미션 나오면 에스더 몰아줍니다. <laughs>
저 폰하러 갑니다.
아 폰하러 간다고?
<laughs> 제제이야.
얘네 다 뛰어야 돼 또.
키트 줄게, 먹어라.
아 일반인 죽었네.
<laughs>
아, 연막 필요 없어. 오면 된다, 씨발. 연막 잡아 했잖아, 개새끼야.
존나 웃겨.
A W M.
야, 빨리 2층 가서 빨리 먹어봐. 존나 쏘네.
야,
하나 한 마리 둘 뛸 거야. 너 먹어 이거.
야, 두번 저 형님들 죽여야 돼.
다 오른쪽으로 뛰네. 정해 1번. <laughs> 한 대 맞고 뒤지네.
아씨.
<laughs> 몸 대줄 테니까 DMR로 먹어봐.
아니야 괜찮아.
야, 두번 저 형님들 죽여야 돼.
치킨만 먹어요 치킨만. 괜찮아 그냥 치킨만 먹어줘.
아, 너 치킨 먹어야 돼? 아, 잡아서 오른쪽 라인 못 쓰네.
얘들 좀 친다.
진짜.
오.
왼쪽 기절이긴 한데
Help.
내가 살릴게.
우리가 기절이네.
야, 스택 존나 많아.
Help.
이름도 도노닉스인데?
<clears throat> 저격이네. 야, 벙커 여기 보인다.
아, 봤어.
아이.
아, 근데 얘네가 라인이 훨씬 좋은데.
하나.
왼쪽 한 번 더 기절해야지.
애들이 DMR이 약해지긴 했나봐. 피킹 잘 안 던네. 근데 스베님
이거 한 명 빨리 벙커 잡자.
미션 나왔는데 갈 거예요?
그 3집만 좀 봐주세요. <laughs>
3집이 어dim?
그 능선 애들 1번 쪽 애들.
나 평 가줄 준비해.
그럼 나 왼쪽으로 뛴다.
이걸 뛰는 거 확인.
벙커 끝났다.
죽었고 지금 내 쪽으로 오고 있어.
내 오른쪽 써줄게.
가봐서 오고 있어. 4번.
요래 1번.
두 명 오고 있어.
오른쪽 끝에 먹어주든지.
간주. 우리 친구 봐줄 수 있어.
기절 기절.
지금 폭으로 가고 있어.
내 나무 쪽에 하나. 가까운 나무.
폭 가줄게. 어디 기절이야 정혁?
4번 나무, 4번 나무.
나 왼쪽 2번 쪽 기절해. 2번 쪽 기절.
아, 폭 맞아. 둘 다.
둘인 것 같은데?
4번 쪽에서 빠진.
4번 둘이야.
돌.
4번 쪽 둘이야 형.
나무 빠졌어, 그거야. 나무 빠졌어.
얇은 나무로 가자, 얇은 나무.
알았어 임마.
라스트 4번 쪽 엎드려 있다.
나이사. 나이사.
미니 쫀득하네.
아, 내 선치바 내 거 딜 1616 넣었어.
1616?